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이상고온과 라니냐 등의 기후변화로 식량 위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곡물 자급률이 낮아 하루빨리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는데요.
이에 농림축산식품부는 최근 포럼을 개최해 국내 식량 안보의 현주소를 점검하고 식량 위기에 대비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황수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해 하반기 라니냐 발생 가능성이 팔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기후예측센터의 최근 연구 결과입니다. 라니냐는 주요 곡물 생산국인 북미에는 강추위, 남미에는 심한 가뭄을 초래해 식량 가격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상기후로 인해 국제곡물 공급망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 농식품부는 최근 기후위기 속 식량안보를 강화하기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포럼에 참석한 전문가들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식량 위기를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기후변화 적응력이 높고 재해에 강한 품종을 개발해 피해를 최소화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착혁고를 좀 높인다든지, 그리고 어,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아무래도 병이 많이 아, 증가가 되기 때문에 내병성 품종을 육성한다든지.
스마트팜 기술이 노지에도 적용될 수 있도록 기술 혁신이 필요하다는 제언도 이어졌습니다. 김환현 제주대 교수는 우리나라의 경우 스마트 농업이 시설 위주로 발달돼 있다며 노지에서도 스마트팜 기술을 활용할 수 있도록 관련 지원을 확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연을 통제하기 위한 기술들은 그리고 기상이변을 그나마 그 충격을 방어하기 위한 기술들은 노지 기술이 더 필요한 거지, 앞으로는 노지 기술에, 노지 스마트 농업에 훨씬 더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
이상기후, 전쟁 등으로 공급망이 불안정해질 경우를 대비해 충분한 곡물을 비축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서진교 지에스엔제이 인스티튜트 원장은 국내 곡물 수입량이 전체 수요량의 칠십팔 퍼센트에 이른다며 수입 의존도가 높은 곡물의 경우 따로 비축을 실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위기 걸리면요, 곡물 쉽게 못 들어와요. 그래서 일정 부분은 국내에 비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국제 곡물 분야는 대규모의 자본과 장기간의 투자가 필요한 만큼 정부의 지속적인 관심과 민간 협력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이어졌습니다.
예산의 어떤 그 사용할 수 있는 기한을 최대한 좀 현실성 있게 좀 늘려주시는 그런 부분에 대한 검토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타이밍이라는 거는 언제 어떻게 올지 이걸 이제 예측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는 기간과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그 이제 예산의 기한과의 이제 이게 불일치가 상당히 이제 조금 이렇게 이 사업을 조금 더 이렇게 공격적으로 혹은 이제 좀 적극적으로 하기에 한계가 있는 부분이 아닌가.
농식품부는 최근 시행된 공급망 안정화법을 기반으로 민간기업의 해외 곡물 유통망 확보와 기술 개발 등을 지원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엔비에스 황수민입니다.